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스타리아 5밴 카고 차량이고요. 이동 업무차로 승인을 받았습니다. 2열 레일을 저희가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작업할 수 있고요. 자, 2열의 바닥은 아연 바닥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기존의 레일 자체는 고정으로 되어 있었는데 시트가 이제 앞뒤로 움직이고 방석도 들리고 등받이가 뒤로 제낄 수 있는 작업을 병행을 했습니다. 트렁크 쪽에 있는 2단 선반은 침대로 사용할 땐 2열 시트를 등받이를 제껴서 쓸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짐을 실을 때는 1층, 2층 또는 뒤에 있는 선반을 내렸을 때는 큰 짐을 쓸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이제 격벽을 탈거를 하게 되면 2열 바닥하고 트렁크 바닥하고 단차가 생기죠. 그래서 그 단차 라인을 똑같이 맞춰주는 작업을 같이 병행을 했고요. 앞뒤 바닥 모두 아연 바닥으로 시공했습니다. 기존의 시트 같은 경우는 고정으로 되어 있었는데 시트를 바꿈으로써 방석이 들려서 이쪽 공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고요. 시트가 앞으로 움직이니까 짐을 실을 때는 긴 짐을 싣고요. 만약에 더 긴 짐을 안정적으로 싣겠다라면 등받이를 앞으로 숙여서 앞에하고 뒤에하고 라인을 맞춰서 긴 짐을 원활하게 실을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시트가 움직일 수 있는 폭은 최대 이 라인에서 이 라인까지는 이제 움직일 수 있고요. 이쪽에도 적재를 할 수가 있겠죠. 차박을 하거나 긴 짐을 더 실을 때 라인을 맞춰야겠죠. 그럴 때는 시트 등받이를 뒤쪽에 있는 레버를 당겨서 올려주시고요. 다시 당기신 다음에 등받이 라인을 뒤쪽하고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면 차박이 가능하겠죠. 자, 이쪽에 있는 공간은 방석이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이쪽에는 아이스박스라든지 다른 별도의 짐을 놔둘 수 있습니다. 뒤쪽에서 이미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뒤쪽에 라인을 플랫하게 라인을 맞춰줬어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성인이 충분히 누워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겠죠. 짐을 나중에 큰 짐을 실을 때는 이렇게 빼시고 이 짐 또한 이렇게 빼셔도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밑에 있는 상판을 밑에 하부에다 내릴 수 있어요. 자, 여기 더 긴 짐을 싣고 싶다 그럴 때는 다시 등받이를 제끼고요. 시트를 당겨서 앞으로 쭉 빠질 수 있게끔도 만들 수 있고요. 등판을 제껴서 앞으로 쭉 빼시면 널찍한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성인이 충분히 땅에서 이렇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도 나오겠죠. 뒤쪽에 라인에 이제 2단 평상을 빼고요. 2열에 있는 시트를 앞으로 최대한 몰아줬습니다. 역시 뒤쪽에 있는 2단 평상을 내렸고요. 여기서 포인트는 트렁크 바닥하고 승객석 바닥하고 단차가 똑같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차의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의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합법적으로 LA를 인증을 받은 거, 두 번째는 합법적으로 격벽을 탈거를 한 거. 이 두 가지의 포커스를 맞췄고요. 트렁크 쪽하고 승객석 쪽하고 단차를 맞춰서 바닥에서 아주 긴 짐 또는 그냥 바닥에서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을 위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자, 현장에서 쓰시는 분들, 차박하시는 분들, 간단한 캠핑카를 만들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인사이드카 연락 주시고요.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또 궁금하다 그러면 꼭 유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